별아라님 사연입니다. 형, 오부. 그때의 그 꿈이 예지몽이었을까? 내가 중사계급일 때 총 세 번의 인명사고를 겪었다. 이야기 시작 전 오늘 할 이야기는 다소 잔인한 장면이 포함되어 있음을 미리 알린다. 한 번은 소대원의 동맥경화로 인한 급사, 한 번은 실물 폭파 임무 도중에 일어난 사고였는데 티엔티 점화장치 내부에는 잔류가 남아있을 수 있어 사용 전 잔류 제거 후 전선을 연결하게 되어 있다. 그런데 해당 조교는 연결 지시가 있기 전에 임의로 전선을 연결하게 되었고, 이때 티엔티에 뇌관을 삽입하던 조교가 일 파운드 폭약과 함께 상반신이 반파되어 사망하게 되는 끔찍한 사고가 있었다. 마지막으로 포민스라는 휴대용 지뢰 제거 장치가 있는데 해당 장비는 교보재라는 것이 존재하지 않는 실물 장비이다. 장난감처럼 내용물 없이 시뮬레이션만 할 수 있는 내부에 폭약이 비어있는 것이 아닌 폭약이 실제 장전되어 있는 장비라는 뜻이다. 에프티씨 훈련 평가 중 군단에서 온 평가관은 포민스 장비의 시뮬레이션이 보고 싶다고 했으나 나는 해당 장비는 교보재가 아닌 실물 장비이며 황색띠가 부착된 실제 가용한 장비라고 설명하였음에도 해당 교관은 알았으니 대대장에게 보고 후 사용을 하라며 윽박질렀다. 나는 어쩔 수 없이 중대장에게 보고를 하였고 중대장은 대대장에게 실물 사용 인가를 요청, 대대장은 사단에 보고 후 승인 조치를 받아 중대장을 통해 나에게 사용 허가를 내렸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이었기에 나는 충분히 해당 장비에 대해 브리핑을 실시했고 해당 폭발물 같은 경우 지뢰지대 개척을 위해 발사 후 설치병들의 대피 시간을 고려하여 지연 폭발한다는 점을 평가관 및 전 인원에게 재차 강조하며 브리핑을 했다. 하지만 평가관은 소령이라는 계급에 어울리지 않게 내 말을 귓등으로 들은 듯 싶었다. 발사 직전 평가관에게 한 번 더 사용에 대해 보고 후 발사를 실시했다. 주장약을 매단 도폭선이 일렬로 날아갔고 지연시간 내에 안전거리로 대피하기 위해 나는 발사 주체였던 인원들과 함께 후방으로 맹렬히 뛰어갔다.
하지만 그때 정신나간 평가관이 사진기를 들고 발사 현장으로 다가가 현장을 사진으로 찍고 있었다. 혹시나 대피가 늦거나 지연된 인원들은 주변의 엄폐물을 통해 엄폐를 지시하기 위해서라도 뒤를 돌아본 상황이었기에 그 장면을 볼 수 있었다.
평가관, 뛰세요! 뭐? 뛰세요? 아니 당신... 야, 이 미친놈아! 그거 실물이라고! 당장 피하라고!
그 순간 십육 점 오 초의 지연 시간이 지나고 바닥에 깔린 폭약이 일제히 폭발했다. 그와 동시에 평가관의 몸은 찢어지고 말았다.
젠장, 전원 고개 숙여! 고개 드는 새끼는 다 죽여버린다! 고개 숙여! 땅속에 처박아!
나는 미친 듯이 병력들에게 소리 지르며 그 현장을 못 보도록 하기 위해 애를 썼다. 순간적으로 알 수 있었다. 저건 즉사다. 그렇기에 남은 녀석들이라도 못 보게 하는 게 최선이라는 판단을 했고 현장의 모든 인원이 방탄 헬멧을 쓴 머리를 땅에 묻고 있게 했다.
야, 머리 박아! 머리 든 놈들은 밟아서라도 잡아가 버린다! 알았어? 예, 알았습니다. 알겠습니다!
인원들의 목소리를 듣고 현장을 새빨개진 눈으로 노려보며 나는 중대장에게 전화를 했다.
통신보안, 중대장님, 중사 고국주입니다.
어, 고중사. 지뢰지대 극복 발사는 잘 끝났나?
인명사고입니다.
뭐? 그게 무슨 소리야?
나는 지금까지의 일을 모두 보고했고 약 삼십 분 뒤 중대장과 대대장, 사단장이 각각 군용 지프 차량을 타고 현장에 도착. 군 병원과 헌병대에서 인원들이 파견되어 현장을 확인했다. 나는 대대장에게 상황을 브리핑했고 사단장까지 온 상황이라 나한테 뭐라고 하고 싶은데 어쩌지를 못하고 당황해하고 있었다. 사단장 또한 이런 식의 사고 경험은 군 경험을 통틀어 몇 번이나 되겠는가. 애써 무표정을 유지하며 현장에 급파되어 온 헌병대에게 사고 현장 보존 및 조사하도록 지시하였으며 이후 사고 처리를 위해 부대로 급히 복귀했다. 그리고 나에게는 현장에서의 일과 어떠한 사전교육과 해당 작전 중 충분한 고지를 했는지, 체계에 따른 지휘보고 조치 후 작전은 실시되었는지에 대한 강도 높은 조사가 진행되었다.
추후 여담이지만 나는 장기 복무에 선발되었음에도 이 일로 인해 육 년여간의 군복무를 접고 전역 신청을 한 후 전역하게 되어버린 계기가 되었다. 전역하기까지 이 세 사건은 나를 미친 듯이 정신적인 압박과 스트레스 속으로 밀어넣었고 국군 수도병원에서 정신상담을 받는 등 외상 후 스트레스로 인한 약물 치료 등을 하며 지냈지만 각인된 사고들은 내 머릿속을 떠나가지 않았다. 괴롭고 또 괴로웠다. 처음 소대원의 사고는 개인 병력에 의한 급사, 두 번째는 조교의 미숙, 세 번째는 고지에 따른 주의사항 미준수 및 작전 중 임의 행동에 의한 사고. 이 일들에 과연 내 책임은 없었던 것일까? 이 세 사건을 모두 겪을 때까지, 마지막 사고 전까지만 해도 나는 이겨내보고자 하였으나 끝내 세 번째 사건을 끝으로 내 정신은 무너져 내렸다. 이후 어떠한 작전과 임무를 부여받지 않은 상태로 역내 대기를 하며 지냈으며 일과가 종료된 이후에는 당직사관 근무 등에도 모두 열애한 후 집으로 퇴근하여 아내와 태어난 지 얼마 되지 않은 첫째 아이를 돌보며 조금씩 조금씩 이겨내갔다. 나에게 첫째 아이와 아내가 없었다면 아마 극단적인 선택을 했을지도 모를 정도로 내 정신 상태는 그 당시 매우 위태로웠으니까. 전역을 삼 개월여 남겨둔 어느 날, 파노라마 사진처럼 명확하게 기억나는 꿈을 꾸게 되었다. 예전 어느 날 꿈속에서 세 명을 죽였던 그 꿈을 기억하게 하는 이상한 꿈이었다. 꿈속에 나는 숲을 달리고 있었다. 쓰러져가는 시신 한 구가 나를 원망스럽게 바라보았다. 미안해. 미안하다. 시신은 나를 보다가 눈물을 흘리더니 한 손에 언제 쥐고 있었는지 모를 칼을 갑자기 내 앞에 누운 상태로 밀어보였다. 나를 갑자기 해하려 하는 것일까? 그런 생각이 들었지만 그 칼은 나를 향한 것이 아닌 자신을 향한 채 칼자루를 건네주고 있었다. 나는 그 칼을 받아들었고 시신은 누운 상태에서 나를 보며 희미하게 웃으며 눈물을 흘렸다. 어떠한 이유에서인지 나는 그 시신을 향해 칼을 꽂아 넣었다. 시신은 눈물을 거두고 웃음만 남기며 사라졌다.
이후 나는 산길을 걷고 또 걸었다. 나무 그루터기 한쪽에 앉은 상태로 고개를 떨구고 있는 시신 한 구. 나를 바라보며 살며시 웃고는 눈물을 흘렸다. 이젠 알 것 같았다. 이들이 나에게 무엇을 원하는 것인지. 나는 시신에게 다가가 칼을 꽂은 뒤 시신의 눈물을 닦아내어 주었고 바르게 눕혀주었다. 시신은 재가 되어 흩날렸고 그 끝은 꽃잎이 되어 바람에 날려 멀리 하늘 끝까지 날아올랐다. 무언가 잔인한 꿈속에서 나는 시원한 기분이 들었다. 이상하게 잔혹한 그 장면 속에서 가슴이 시원해지며 따뜻함마저 느껴질 때 등 뒤에서 인기척이 느껴졌다. 그 순간 놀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뒤를 바라보았다. 그는 분명 에프티씨 평가 때 나타났던 소령 평가관이었다. 내가 미안했어. 죄송합니다. 모두 이끌고 현장을 이탈했어야 되는데 병력들만 신경 써버린 바람에 죄송합니다. 이제 그만 털어버려. 그 순간 꿈속에 나는 몸에 지니고 있던 칼로 평가관을 향해 천천히 다가갔고 그는 웃으며 나를 향해 눈을 감고 있었다. 심장 어림에 칼을 꽂은 채 두 손으로 깊게 밀어넣고 이후 한 번 더 확인 사살이라도 하려는 양인지 한 손은 칼자루를 잡고 남은 한 손은 칼자루 끝을 손바닥으로 끝까지 누르고 또 눌렀다. 굳게 다문 이 사이로 신음을 내뱉으며 울고 또 울었다. 여보, 여보. 어? 어디선가 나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왔다. 여보! 아내가 나를 부른다. 그렇게 나는 사람을 죽이는 꿈을 꾸었고 다시 벗어났다. 이후 나는 약을 먹지 않고도 더 이상 악몽을 꾸지 않았고 없었던 일인 마냥 기억 저편으로 묻은 채 전역을 하게 되었다.